성탄절 잘들 지내셨어요? <laughs> 오늘은 이제 사도행전으로 다시 돌아와서 바울과 바나바가 지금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고 문제가 났죠. 분란이 일어나서 이제 안디옥 교회의 대표자로 이렇게 성도 몇 사람을 데리고서 이제 예루살렘 공회에 올라가서 이제 이 문제를 같이 변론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서 자기 경험으로 고넬료의 사건을 체험을 이야기하면서 그들도 믿음으로 깨끗해졌다. 음, 이방인들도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는다라고 이제 베드로가 선포를 하죠. 자, 이 베드로의 사건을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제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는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 피부색이 검거나 희거나 이런 부분이죠. 하나님은 차별이 없다. 오늘 우리도 이 부분에 있어서 인정을 해야 될 것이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진리의 복음을 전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가 귀족이든지 그가 가난한 자든지 심지어 그가 범죄자든지 음, 술집에 다니는 여자든지 우리는 그를 다 복음의 대상자들, 전도의 대상자들로 삼아야 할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또 그 베드로의 이야기는 우리도 매지 못하는 멍에를 매라고 하지 말자. 음, 우리도 할례 때 받아서 구원받은 거 아니지 않느냐. <clears throat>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집중하자. 우리 모두 다 그 부분에 뭐 올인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자 이제 조용해졌다. 이게 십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그 시간에 이제 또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해서 말하되었다. 이 뭐죠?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뿐만 아니라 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소아시아 지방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 소아시아 지방에 있는 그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지만 거기에는 유대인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다. 거기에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그죠? 그런데 이방인들이 더 많이 복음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이 바울과 바나바가 경험했던 거죠.
자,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경험한 바와 다를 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십삼 절에 야고보가 등장을 합니다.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 교회에서 벌써 존경받는 이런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열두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제외한 그 무리 중에서 이렇게 어, 대표자를 선정하고 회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예수님의 동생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형편을 더 잘 안다고 생각을 해서 그들 무리의 영적인 지도자로 이렇게 인정을 해주었는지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의 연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죠. <clears throat> 아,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했다. 야고보는 이제 베드로의 연설 내용을 다시 상기시키는 거예요. 왜 그러죠? 고넬료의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이방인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대해서 이 고넬료 집에서 일어난 성령 강림의 사건을 예로 들어서 이 사실뿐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다 함께 성령 받았던 것을 우리 앞에서 십 장에서 살펴본 것 우리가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십 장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 한번 볼게요. 십 장 사십오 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주는 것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했다. 이것이 바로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죠. 이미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를 방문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이 할례자들이 공격해 왔을 때에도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의 친지들이 성령 받는 사건을 언급함으로써 그들을 잠잠케 했던 것을 우리 기억합니다. 이게 십일 장의 사건이었죠.
야고보는 그런데 이 사건을 너희들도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베드로의 이름을 야고보가 시몬이라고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히브리식 이름이라고 그래요. 그죠? 그리고 일찍이 그는 시몬 베드로 이렇게 일컬어졌던 사람이죠. 그죠? 어떤 면에서 이렇게 친숙하게 가까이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의장에 참석한 사람들도 다 그렇게 베드로를 시몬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옛사람의 옛 이름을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너도 이렇게 너도 시몬이었지 않느냐, 지금 네가 베드로가 되지 않았느냐, 이런 이야기죠. 당신들도 이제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사람 된 사람들이 아니냐, 이런 의미죠. 그러면서 이제 그 구약 성경을 인용을 합니다. 십오 절로 십팔 절에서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같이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음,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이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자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사람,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음, 이 아모스서죠. 아모스서를 인용한 거예요. 그죠? 아모스서의 예언을 가지고 이걸 갖다가 지금 베드로의 사건과 접목시켜서 음, 아모스가 예언했던 그날이 바로 지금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그날이라는 단어를 어떤 한 날짜로 보지 아니하고 성령이 임하시는 그때라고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음. 야고보는 허물어진 다윗 왕국을 다시 세우고 퇴락한 것을 다시 지어낸다고 하는 아모스의 예언을 유대주의적인 관점에서의 우리 유대를 위해서라는 생각에서부터 이제 벗어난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재건된 새로운 세계관을 펼치는 거예요. 여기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 이건 세상적인 가치관에서부터 아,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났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하던 생각에서부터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이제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지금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과 고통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고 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보는 눈들이 열려지는 거죠. 전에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을 하는 거죠. 내게 힘들게 하면 나쁜 사람인 거죠. 예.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옛사람 벗어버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보는 데 비해서 그들은 그냥 힘들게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평가를 해버리는 거죠. 그 나의 원수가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정말로 눈이 그 관점이 바뀌어지고 가치관이 바뀌어지고 영안이 열려지고 나면 어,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고 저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나님이 이 부딪힘을 허락하시는구나. 부딪힘들이 있죠. 제가 전부터 얘기를 했던 부딪힘의 두 가지 현상, 그죠? 돌이 부닥치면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난다 그랬어요. 하나는 깨져서 점점 더 날카로워지는 현장이 하나 있고, 하나는 점점 더 둥그러지는 현장, 다듬어지는 현장이 하나 있죠. 하나는 마치 채석장과 같고 자갈돌을 만드는 돌 깨는 공장과 같은 곳이고, 하나는 바닷가나 냇가를 이야기한다 그래서 두 곳의 차이가 하나는 물이 있는 곳이고 하나는 물이 없는 곳이죠. 물이 있고 그 부닥치면 뭐 해야 돼요? 다듬어지죠. 그러니까 그 부닥침을 통해서 나도 다듬어지고 너도 다듬어지는 과정이죠. 그러나 거기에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나도 깨지고 너도 깨지고. 예. 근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 속에 성령의 기름이 있는 거죠. 성령의 기름. 세상 말로 말하면 사랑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깨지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다듬어지는 자로 가는 거죠. 이게 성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둥글둥글하게 다듬어져 가서 서로를 포용할 수 있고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가는 거죠. 이걸 지금 그 아모스서를 통해서 야고보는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 다시 한번 볼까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니라. 야고보가 강조하려고 했던 아주 특, 관점이죠. 그렇죠? 핵심 내용이죠. 음. 여기 내 이름으로 일컬음 받는, 일컬음 받는 자 하나님의 백성됨이라고 공동번역 성경은 이제 번역을 해놨죠. 따라서 본 구절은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가능성이 언제부터 열려진 거예요? 구약시대부터예요. 그러니까 음, 아브라함을 통해서 유대민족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나기 이전에도 하나님은 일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과 유대민족에게만 복음이 전해진 게 아니라 온 인류 속에 하나님은 다 복음을 주셨다는 거죠. 그게 로마서 일 장인 거죠.
유대인만 특별한 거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에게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고 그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식과 자기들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소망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 자기가 주인이 아니라 이 우주를 움직이고 있는 신이 있다고 하는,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아는 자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리는 자들, 자기를 내려놓는 자들, 바로 그들이 구원받는 자들, 그들이 그것을 다시 정리해 놓으면 뭐예요? 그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방 선교의 정당성을 구약 예언을 통해서 확증해 주고 있다라고 볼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이 납니다. 십구 절. 그러므로, 여기 그러므로라는 말은 이제 결론이 자명하다라는 거죠. 야고보가 인용한 아모스서의 예언대로라면 지금 자기가 말하고 있는 것은 이제 이렇게 결론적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자, 여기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이것도 문자적으로 볼 것이냐, 이것을 그릇으로 볼 것이냐, 저는 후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기도 이제 문자적으로 봐요. 특별히 우리 중국에 가서 사역할 때 중국인들이 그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이제 우리 조선족 형제들이 이제 순대를 먹는 그 속에 이제 피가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제 논쟁들이 심한 것을 봤는데요. 이거 다 상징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성경 자체를 문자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사건 사건들을 통해서 단어 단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시는 생명의 진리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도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 이 말은 그대로 받을 수 있어요. 그죠? 어, 엄격한 의미에서 이방인들에 대한 유대인의 배태적 우월감을 이제 헐어버리자 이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우상의 더러운 것을 멀리하라. 여기 우상의 제물로 언급되어져 있는데요. 우상에 바쳐지는 의미? 아니요. 조금 더 다르게 해석해야 되죠. 뭐죠? 옛사람을 살찌우기 위해서 주는 밥이죠. 그게 우상의 제물인 거예요.
우상은 멀리 있지 않다고요. 사람들이 우상은 어떤 형상에 절하는 것, 나무 앞에 절하는 것 정도로 보고 있지만 성경이 말하잖아요. 탐심이 곧 우상숭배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네 속에 나중심의 세계관, 나중심의 가치관, 나중심의 경쟁 구조, 이것들을 뭐 해야 돼요? 살찌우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나오면서 광야에서 그들이 만나를 먹었던 거죠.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을 먹으면 뭐 한다고요? 기운이 쇠하여진다고요. 옛사람이 기운이 없어져요. 옛사람이 쇠하여져 가는 거죠. 그러자 그들이 뭘 달라 그래요? 아, 애굽에서 먹던 음식을 달라는 거죠. 애굽에서 먹던 음식, 그게 뭐예요? 우상숭배하는 거잖아요. 뭐예요? 나 살찌우는 거예요. 나 잘났음을 키워달라는 거죠. 칭찬해달라는 거죠. 격려해달라는 거죠. 네, 세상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힘있게 살아가는 방법일 수 있어요. 그러나 신앙에 있어서는 만나를 먹고 어떻게 돼요? 아, 나는 죄인이로구나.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가련하고도 불쌍한 존재구나를 인식하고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 자기 없음이 되어져요. 자기 비우짐이 되어져요. 그래야 성전으로 완성할 수 있는 거죠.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의 교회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자기를 내려놓는 일들을 훈련해야 돼요. 부닥침이 있을 때마다 자기 부인의 길로 내려가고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죠. 부부간에 다툼이 있을 때도 뭐 해야 된다고요? 다듬어주기 위한 하나님이 이 일로 말미암아서 나를 만드시는 사건으로 보실 수 있어야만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사랑할 수 있고 포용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뭐예요? 우상의 더러운 것을 먹지 마라. 그죠? 그거 가까이 하지 마라. 그 다음 절이 더 우리를 분명하게 해주죠. 음행과 음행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음행하지 마라. 이걸 십계명의 재해석이죠. 음행, 그냥 남녀관계 정도로 보질 않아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건 음행, 음녀 누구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을 사랑한 사람. 호세아서의 고멜과 같은 여자. 그리고 요한복음에 나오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 이런 것들이 실제, 실제로 남녀관계 정도를 우리가 부정하다고 정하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세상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사랑하느냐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의 신랑이 누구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사랑하면 그게 뭐라고요? 음행이라고요. 그거 하지 마라라는 이야기를 여기 듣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세상을 사랑하나요? 음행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왜 세상 사람들을 찾아간다고요? 고, 고, 저기, 고멜이 왜 다른 남자를 찾아간다고요? 자기 신랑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서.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바로 음행하지 말라라고 하는 복음을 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다 가르쳐 주는 거죠. 누가 예수가 얼마나 좋은 것인가를, 얼마나 좋으신 분인가를. 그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참 신랑에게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복음이다. 그래서 우리는 음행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도 용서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그 이혼을 했다든가 어떤 정말 쓰지 못할 간음의 사건이 있었던가 또 다 주님 안에서는 용서가 된다고요. 예수의 보혈로. 음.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음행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보혈보다 그 음행의 사건이 더 크다가 아니라 우리는 세상을 사랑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제 피를 먹지 마라. 그죠? 피를 멀리하라. 예, 우리가 먹어야 할 건 예수의 피죠. 그 세상의 피를 먹지 말아요. 사실은요. 무슨 피가 뭐죠? 생명이잖아요. 그냥 피 그 자체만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고요. 그 피라고 하는 것을 상징으로 해서 우리가 뭐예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너는 어떤 생명을 취해야 되니? 우리는 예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죠. 이 초대교회는 이것 때문에 책을 많이 잡혔어요. 왜요? 참으로 그 짐승의 피를 먹는 자들, 인육을 먹는 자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왜? 예수의 살과 피를 먹는다 그랬으니까요. 상징이잖아요. 진리의 말씀인 거예요. 생명인 거예요. 그 피가 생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우리 성찬식은 우리가 매주마다 듣는 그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의 살과 피, 예수의 생명을 우리의 생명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를 고백하는 것이 성찬인 거예요. 그 떡을 먹어야 되고 그 잔을 마셔야만 내가 생명을 얻는 사람이다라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이 성찬을 먹은 사람들입니다. 이걸 확증해 주는 것이 성찬식인 거예요. 이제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성찬식 하겠습니다만은 그때도 우리가 준비해서 받아야 되는 것은 아, 나는 예수의 말씀을 내 생명으로 삼아 사는 사람입니다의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 것의 피는 먹지 말아야 돼요. 이게 구약에서 주어진 거죠. 그죠? 그러니까 구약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인생들에게, 이 말씀을 보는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너희들이 먹어야 되는 것은 예수의 피야. 뭐야? 예수의 생명이야.
세상 것을 받아서 너의 생명으로 삼지 마라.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검은 강아지에게 양식 주지 마라. 흰 강아지에게 양식을 주어, 이 말이죠. 예수의 살과 피, 진리가 새 생명의 양식이고, 그죠? 세상의 사상과 가치관, 그것이 바로 옛사람의 양식인 거죠. 그래서 옛사람의 양식을 먹지 마라, 이 말을 뭐 한 거예요? 피를 먹지 마라라고 한 거죠. 자, 이제 야고보의 결론은 회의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 즉 사도와 장로들과 모든 신자들에게 아주 적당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이방 신자들에게 할례의 필요성을 더 이상 말하지 않게 되어졌고, 그리고 바른 신앙을 지켜가자라고 이렇게 권면을 해서 이제 각 그 편지를 쓰고 대표자들을, 이 회의의 결과를 전해줄 사람들을 다시 이 예루살렘 사람들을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회의는 이렇게 만장일치로 참 따뜻하게 끝나게 되어졌고, 이방인 선교에 대하여서 이제 확실하게 문을 열어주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 바뀌어져야 됩니다. 옛날 생각에 묶여 있어서는 안 되고요. 정말 우리가 화목할 수 있어야 되고 함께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악한 마귀 권세와 싸우는 영적 싸움의 승리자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에 아직도 벗어버리지 못했던 내 생각, 옛사람의 생각, 이제까지의 경험들이 있었다면 다 내려놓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과 함께 가라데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논쟁이 심했던 이 안디옥 교회의 문제, 더 나아가서는 예루살렘 교회의 문제, 이렇게 토론을 통해서 음, 아름답게 결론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 크고 작은 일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솔직하게 토론하고 또 그 속에서 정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결론을 맺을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토론들의 현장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남이 이야기할 때에 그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서로 용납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맺어지게 하여 주셔서 대화가 이루어지는 현장들, 대화가 이루어지는 가정, 대화가 이루어지는 교회, 대화가 이루어지는 사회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이 아름다운 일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복이 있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